장액종 천자는 장액종의 액체를 제거하거나 검사를 위한 검체 채취 방법으로 명확한 진단을 내리는 데 도움을 주는 검사입니다. 장액종의 위치를 정확히 확인하고 바늘이 들어가야 하는 위치를 정하기 위해 초음파 검사를 활용합니다. 주사기의 바늘을 장액종 안으로 삽입하여 장액종 내에 있는 액체를 채취합니다. 시술 부위에 압박이 필요한 경우 붕대를 감습니다. 주의하세요. 드물게 출혈, 감염, 염증 반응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수일 내 회복되지 않는 경우 주치의와 상담해 주세요. 검사 당일에는 무리한 산책이나 신체 활동을 피해 주세요. 알아두세요. 장액종의 원인이 해결되지 않은 경우 액체가 다시 축적될 수 있습니다. 원인 해결 및 추가 치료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정기적인 진료를 통해 장액종이 재발하지 않는지 확인이 필요합니다.